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티비의 아잔초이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삼백육십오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십이월 삼일 제삼백삼십칠 구 목자의 길, 목자와 자기 성찰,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哥林多前书九章二十六到二十七节，所以我奔跑不像无定向的，我斗拳不像打空气的，我是攻克己身，叫身服我，恐怕我传福音给别人，自己反被弃绝了。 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哥林多前书九章二十六到二十七节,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所以我奔跑不像无定向的，所以그러므로 奔跑 다름질하다, 不像 뭐뭐와 같지 않다, 无定向 향방이 없다. 자, 그래서 所以我奔跑不像无定向的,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我斗拳不像打空气的，我斗拳 내가 싸우다, 주먹질하다 이 말이야. 斗拳 주먹질하다. 不像打空气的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空气란 말은 공기 혹은 대기 이 말이죠. 그래서 我斗拳不像打空气的 하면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我是攻克己身，叫身服我。攻克하면 정복하다, 점령하다. 己身 자기의 몸이죠. 叫身服我 어, 자기 몸으로 하여금 복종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我是攻克己身，叫身服我 하면 내가 내 몸을 쳐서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恐怕我传福音给别人，自己反被弃绝了。恐怕 아마 뭐뭐실 것이다. 我传福音给别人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自己 스스로 反 오히려 被拒绝了 거절당하다. 그래서 恐怕我传福音给别人，自己反被拒绝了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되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중국어 성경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哥林多前书九章二十六到二十七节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所以我奔跑不像无定向的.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我斗拳不像打空气的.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我是攻克己身，叫身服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恐怕我传福音给别人，自己反被弃绝了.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되겠습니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하셨을까요? 그렇습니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복음을 위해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모든 사람의 종이 된 것 역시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에게는 유대인같이 되었고 율법 아래에 있는 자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와 같이 되었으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되었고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의 모습으로 다가갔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여러 모습으로 다양한 사람에게 다가간 이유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러한 태도에 대해 어떤 사람들은 이중적인 태도가 아니냐, 기회주의적인 태도가 아니냐라고 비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러한 태도는 그가 주께로부터 받은 사명 곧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이라는 대원칙에 충실하기 위해 여타의 다른 문제들에 대해서는 자신의 고집을 기꺼이 꺾을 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결코 복음의 본질에 있어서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복음을 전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융통성과 상황 적응 능력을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처지에 대한 세심한 배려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서 드러나는 원리이기도 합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 아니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자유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자신의 당연한 권리를 포기하면서까지 복음 전파 사역을 위해 헌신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영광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는 자기와 같은 자유와 권리를 포기하거나 절제해야 함을 운동선수의 모습을 비유로 권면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이 운동선수의 비유를 든 것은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자가 경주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최후 승리를 거둘 수 없듯이, 그리고 최후 승리를 위해서는 아무리 힘들고 고통스러운 훈련이라도 감내하고 또 모든 일에 절제해야만 비로소 최후 승리를 할 수 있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신앙의 경주에서 최선을 다하고 절제할 때 비로소 최후 승리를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승리하기를 원하는 선수들은 곧 시들어 썩을 면류관을 얻기 위하여 이처럼 힘든 훈련 과정을 참고 감수하는데, 하물며 썩지 않을 면류관을 상으로 얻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더욱 절제하고 자유와 권리의 포기를 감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 자신이 어떻게 신앙의 경주를 달려갈 것인지, 어떻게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것인지에 대해 두 종류의 운동 경기, 즉 달리기 선수와 권투 선수의 행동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달리기 선수가 결승점을 향하여 자신의 라인에서 벗어남 없이 달려야 하듯이 바울 자신도 향방 없이 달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복음의 목적에 맞추려고 노력했고 복음의 목적지에서 자신의 관심을 돌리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투 선수가 상대를 정확하게 쳐서 쓰러뜨려야 승리를 얻게 되듯이 바울 자신도 분명한 목표의식을 갖고 복음의 길을 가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허공을 치는 것처럼 싸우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두 가지의 운동 경기를 예를 든 후 이십칠 절에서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하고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쳐라는 말은 권투 선수가 상대방의 눈 아래를 가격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싸움 상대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앙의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자기와의 부단한 싸움, 곧 극렬한 극기와 절제가 필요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 말은 그가 복음 전파자로서 복음을 전한 대로 살겠다는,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자유와 권리를 모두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기 위해 달려가겠다고 하는 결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목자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 속에서 보여준 사도 바울의 결의가 저와 여러분의 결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이라도, 아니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게 주어진 자유와 권리를 포기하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 자신을 쳐서 복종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날마다 제대로 달려가고 있는지, 제대로 싸우고 있는지 스스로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哥林多前书九章二十六到二十七节，所以我奔跑不像无定向的，我斗拳不像打空气的，我是攻克己身，叫身服我，恐怕我传福音给别人，自己反被弃绝了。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